아이티엠 반도체는 2차전지 기술 선도기업으로 2차전지 보호회로 패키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과충전과 과방전을 방지해 배터리 발열과 폭발, 수명 단축, 용량 감소 등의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POC와 PMP를 주력 제품으로 생산하고 있으며, 이 두 제품은 기술 및 생산 경쟁 우위를 바탕으로 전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이티엠 반도체는 고사양 제품군을 중심으로 해외 고객사 확보 및 적용 제품 확대에 적극 나설 계획이며, 중대형 2차전지 BMS 기술 또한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구축해 나가려고 합니다.